유년부 2과정 2학기 41과 우리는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시작할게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요. 오늘은 요절 chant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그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따라 불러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예수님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비유해서 설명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예요. 만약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나무로부터 영양분을 받아서 가지 끝에 탐스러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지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영양분도 받지 못해서 결국 농부의 손에 잘려 불태워지고 말아요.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예요. 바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를 떠올리며 우리 기억하기 활동 시작해 볼 거예요. 하나님 나라 포도밭에 오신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해요. 지금부터 포도나무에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 거예요. 오늘 들은 설교 말씀과 또 함께 부른 요절 말씀을 잘 기억한다면 빈칸에 알맞은 답들을 적을 수 있어요. 그럼 말씀을 떠올리며 빈칸에 알맞은 답을 한번 적어볼까요? 자, 우리 선생님의 질문에 답을 한번 해보면서 빈칸을 같이 채워봐요. 먼저 하나님 나라 포도밭의 농부는 누구신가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포도밭의 주인이시고 농부세요. 그렇다면 포도나무는 누구신가요? 맞아요. 포도나무는 예수님이에요. 우리 여기에 예수님을 한번 적어 볼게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잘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렇죠. 가지들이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해요. 와, 우리 빈칸을 잘 채웠네요. 그럼 지금부터 많은 열매를 맺으러 한번 떠나볼까요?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핵심 문장을 사용해서 대답해 볼게요. 시작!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실천하기 활동 시작해 볼게요. 여기 한 그루의 커다란 포도나무가 있어요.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웬일인가요? 여기 있는 가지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가지들이 나무에서 떨어져 있으면 열매도 맺지 못하고 말라 죽게 되지요. 지금부터 부록에서 가지 스티커를 떼어서 포도나무와 가지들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스티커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자, 지금부터 끊어진 가지들을 스티커로 한번 연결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스티커를 떼서 여기에 한번 붙여서 끊어진 가지를 연결했어요. 자, 두 번째 스티커도 떼어서 끊어진 곳에 연결해 볼게요. 가지를 예쁘게 연결했어요. 또 세 번째 가지도 끊어진 곳을 한번 스티커로 잘 연결해 봅시다.
좋아요. 마지막으로 끊어진 가지를 잘 붙여서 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와, 이제 가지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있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 스티커에 글씨들이, 말씀들이 적혀 있지요. 이 말씀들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가지인 우리가 잘 붙어있기 위한 방법들이에요. 우리 함께 왼쪽부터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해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으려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해야 해요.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께 잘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것인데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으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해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자, 세 번째 방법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친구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예수님께 꼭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꼭 붙어 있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잘 지키게 되지요. 조금 알쏭달쏭하지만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의 비밀이에요. 자, 이제 보라색 색연필을 들고 여러분이 예수님께 얼마나 잘 붙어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볼 거예요. 각 가지 끝에는 포도 열매들이 달려 있어요. 만약 친구들이 예수님께 잘 붙어 있다면 포도 열매가 탐스럽게 맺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덜 맺힐 거예요. 자, 자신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볼 텐데 선생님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잘 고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열매를 모두 색칠해 볼게요.
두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있나요? 네, 선생님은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주 아주 잘 믿고 있어요. 포도 열매를 전부 색칠해 볼게요. 자, 세 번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 선생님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막 언제나 늘 사랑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포도 열매를 반밖에 색칠하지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요. 아, 선생님은 늘 잘 지키고 싶지만 늘 잘 지키진 못해요. 그래서 여기도 반만 이렇게 한번 색칠해 볼게요. 여러분의 포도나무는 얼마나 많은 열매들을 맺고 있나요? 잘 붙어 있다면, 열매가 잘 맺혀 있다면 이 열매를 맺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만일 열매를 잘 맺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님 안에 거할 힘을 주실 거예요. 오늘 다짐한 내용을 떠올리며 함께 포도나무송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랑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랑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포도나무송 잘 따라 불렀나요? 가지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일이에요. 한 주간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과 늘 함께하자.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배운 말씀처럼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한 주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님께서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